홍진영 언니 공개. 미우새에서 홍진영 언니 공개, 그녀의 아파트와 재산. 미운 우리 새끼 트로트 가수 홍진영이 첫 여자 멤버로 출격하는 가운데 유쾌한 매력의 친언니를 공개한다고 하네요. 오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최초 여자 미우새로 합류하는 홍진영의 모습이 전파를 탑니다. 이날 홍진영은 밥 먹는 것까지 까맣게 잊고 방구석에서 컴퓨터 게임에 푹 빠진 모습을 보여 미우새 아들들 못지않은 미운 우리 딸 포스를 물씬 풍겼습니다. 그렇지만 잠시 후 그에게 마치 엄마처럼 차진 잔소리를 퍼붓는 친언니가 등장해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홍자매는 양세형 양세찬 형제를 뛰어넘는 현실 자매 케미스트리로 녹화장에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홍진영의 언니는 동생과 같은 흥을 보여주며 어떤 노래에도 화음을 척척 맞춰내 모벤져스를 감탄하게 했다는 후문입니다. 엠씨들이 형제끼리는 도저히 볼 수 없는 광경이다라고 놀랄 만큼 사이좋던 자매 사이에 주먹을 부르는 사건도 벌어졌습니다. 평화롭던 홍자매의 집에서 가만 안 둬. 못 살아, 돌아가, 언니 때문에 물 먹었잖아. 등 살벌한 소리가 울려 퍼진 것. 사건의 내막은 무엇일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참고로 홍진영 가족관계는 아버지, 어머니, 친언니가 있는데 홍진영 동생은 사실이 아니죠. 홍진영의 언니 홍선영 씨는 성악을 전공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날 서장훈은 홍진영 언니에 대해 학창시절 성악을 전공했다고 소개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방송 후 실시간 검색어는 홍진영 언니 등 관련 검색어로 도배될 정도로 인상적인 장면이 방송을 탔습니다. 아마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 검색어 순위에 오를 것 같아요. 키읔.
이에 홍진영 언니 홍선영은 네이버 실검 일 위 감사합니다라며 이런 관심 처음 받아봐서 부끄럽기도 하고 떨리기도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밤 되세요라고 얼떨떨한 심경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밝히기도 했습니다. 과거 홍선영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샵 행사 샵 내새끼 샵 일요일 샵 샘배홍 샵 엄지척 샵 홍진영 샵 슈퍼스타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해 이미 에스엔에스 상으로는 홍자매의 정체를 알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지난주 미운우리새끼 방송에서는 특히 아침 배달 음식을 기다리기 전 티비에 나온 노래에 맞춰 진영이 따라 부르자 성악을 배운 언니가 화음으로 화답하며 홍자매의 흥이 폭발했다. 이후 진영이 감성에 언니의 화음 더하기로 노래와 댄스를 선보이며 핏줄은 속일 수 없다는 것을 확인시켜줬습니다. 약간 구수한 전라도 사투리를 구사하는 빅마마 같은 스타일? 히읗히읗. 제가 광주에 살고 있다 보니 홍선영 씨 사투리가 낯설지 않더라고요. 메뉴는 삼겹살, 치즈김치전, 김치볶음밥과 탄산들로 아침부터 푸짐한 식단을 본 스페셜 엠씨로 출연한 이문세는 이문세 나온 거 잊혀지겠는데요? 라며 씁쓸해했습니다. 웃픈 현상? 히읗. 아침부터 살벌한 먹성을 선보이는 언니 홍선영은 그런 자신을 안쓰럽게 쳐다보는 동생 홍진영에게 뚱뚱하다고 다 죽는 건 아니야라고 말했습니다. 본격 먹방을 선보이며 홍선영 먹은을 탄생시켰습니다. 다 아는 맛이긴 하지만 좋은 맛을 알기에 못 끊는 것이니라 탄산은 숨쉬려고 먹는 것이라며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정당성을 부여했다. 생전 처음 보는 새로운 캐릭터 등장에 엠씨들은 물론 모벤져스 또한 홍언니 팬클럽이 되고 싶어 할 정도. 방송 최초 친언니와 함께 출연한 홍진영은 언니가 연예계 종사자가 아니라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다행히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행복하다며 이어 언니가 방송 직후 반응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는 것과 다르게 마음이 많이 여린 언니이니 좋은 말과 사랑 부탁드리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다며 방송이 처음인 언니에 대한 배려도 잊지 않아 더욱 홍자매의 깊이 있는 우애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 가식없는 홍선영 씨의 모습에 많은 시청자들도 공감하고 함께 웃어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한편 홍진영 언니 홍선영은 홍진영보다 다섯 살 위로 천구백팔십 년생 서른아홉 살이네요. 성악을 전공했으며 과거 의료업에 종사한 바 있다는 내용을 한 매체를 통해 접했습니다. 참고로 홍진영 아버지는 광주에 있는 조선대학교 교수로 알고 있습니다.